여러분, 거울을 보는데 예전보다 얼굴이 푸석하고 피부가 탄력 없이 늘어지고 화장을 해도 들떴던 경험 있으시죠? 왜 이렇게 얼굴이 칙칙하지? 요즘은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발라도 효과가 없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느끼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하나, 피부가 좋아지지 않는 이유는 화장품 때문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좋은 성분을 찾고 비싼 제품을 쓰지만 정작 피부에 꼭 필요한 것은 단 하나도 전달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그 비밀은 바로 피부의 흡수력과 기초 재료의 차이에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화장품을 아무리 바꿔도 피부가 똑같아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묻습니다. 혹시 꿀을 써보신 적 있나요? 그러면 대부분이 놀라시죠. 꿀이요? 먹는 건 줄 알았는데요. 네, 맞습니다. 꿀은 그냥 단 음식이 아닙니다. 꿀에는 피부의 세포를 살리는 천연 보습 성분과 항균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예전부터 의학서에서도 꿀은 상처 회복과 피부 재생에 탁월한 재료로 기록되어 있죠. 하지만 단순히 꿀만 바른다고 피부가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핵심은 꿀에 무엇을 한 방울 섞느냐입니다. 꿀은 피부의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동시에 다른 영양분이 피부 속으로 깊이 스며들게 하는 자연의 운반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꿀에 어떤 성분을 함께 쓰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떤 건 피부를 망치고 어떤 건 피부를 되살립니다. 제가 진료했던 67세 여성 환자분이 계십니다. 얼굴이 푸석하고 탄력이 떨어져서 요즘은 화장을 해도 도로 칙칙해요 하시더군요. 그분은 매일 비싼 크림과 에센스를 바르고 있었지만 피부는 점점 더 건조해지고 얇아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건 단 하나, 화장품을 바꾸지 말고 꿀 한 방울을 더해보세요 였습니다. 그분은 반신반의했죠. 하지만 단 2주 후 얼굴이 달라졌습니다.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윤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그 비밀은 비싼 제품이 아니라 꿀 속에 숨은 자연의 회복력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서울대 피부과 출신인 제가 직접 실험하고 확인한 꿀에 이것 한 방울 넣었더니 진짜 얼굴이 달라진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절대 광고가 아닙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피부 트러블 환자에게도 적용했던 자연 재생 공식입니다. 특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비싼 화장품보다 훨씬 효과적인 천연 황금 조합 레시피를 직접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환자분들이 이 방법으로 피부톤이 밝아지고 잔주름이 줄고 탄력이 되살아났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매일 좋은 화장품을 바르니까 피부는 좋아질 거야. 하지만 피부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잘못된 제품을 계속 바르면 피부는 점점 더 건조하고 예민하게 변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피부 장벽 때문입니다. 피부는 외부 자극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 아주 얇은 막, 즉 천연 보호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피부 장벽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화장품 속에는 이 장벽을 무너뜨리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화장품이 피부 속까지 잘 스며들게 하려면 회사는 보통 침투 촉진제나 계면활성제를 넣습니다. 이 성분들은 일시적으로 피부 장벽을 열어서 성분이 들어가게 만들지만 문제는 이 과정에서 피부의 천연 보호막이 약해진다는 점이에요. 즉, 처음엔 피부가 촉촉하고 부드러워지는 것 같지만 며칠만 지나면 다시 건조해지고 심하면 붉은기나 트러블이 생깁니다. 그건 피부가 약해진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피부가 민감해졌어요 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제품을 오래 쓰면 피부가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잃는다는 겁니다. 원래 피부는 스스로 수분을 만들고 기름을 조절하고 손상된 세포를 회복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화장품에 의존하게 되면 피부는 내가 일하지 않아도 되겠구나 하고 느슨해집니다. 결국은 스스로 회복하지 못하는 게으른 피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피부를 살리고 싶다면 먼저 피부 장벽을 지켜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도 장벽이 무너진 피부에는 흡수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극이 되어 트러블을 악화시킬 뿐입니다. 여기서 꿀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꿀은 피부 장벽을 회복시키고 피부가 스스로 수분을 유지하게 도와주는 천연 보습막입니다. 하지만 꿀만 단독으로 사용하면 피부 겉만 코팅돼서 속은 여전히 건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꿀에 이것 한 방울을 더해야 피부 속까지 수분과 영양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 한 방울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실제로 병원에서 예민한 피부, 주름, 색소로 고생하던 분들께 권했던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도대체 꿀에 넣는 이것 한 방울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놀라실 겁니다. 바로 천연 오일, 그 중에서도 프로폴리스 오일입니다. 꿀은 피부에 보호막을 만드는 역할을 하고 프로폴리스 오일은 그 안에서 세포 재생과 항산화 작용을 돕습니다. 이 둘이 만나면 피부는 마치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되찾은 것처럼 살아납니다. 왜 그런지 과학적으로 아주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우리 피부의 가장 바깥층은 수분과 기름이 균형을 이룰 때 건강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거나 화학 성분이 많은 화장품을 오래 쓰면 이 균형이 깨집니다. 피부는 수분을 잃고 대신 기름만 많아지거나 반대로 너무 건조해지는 거죠. 꿀은 천연 당분과 효소로 수분을 공급하고 프로폴리스 오일은 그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꿀이 피부 속으로 영양을 넣어주면 프로폴리스가 뚜껑을 닫아주는 셈이에요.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을 때 피부 속 수분이 오랫동안 유지되고 잃어버린 윤기와 탄력이 돌아옵니다. 게다가 프로폴리스에는 천연 항균 성분과 항염 성분이 들어있어서 여드름, 뾰루지, 붉은기 있는 피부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병원에서는 예민한 피부 환자들에게도 소량의 프로폴리스 원액을 희석해 치료 보조제로 사용합니다. 여기에 꿀을 더하면 효과는 훨씬 커집니다. 꿀의 당분이 피부 세포에 영양을 공급하고 프로폴리스가 그 영양이 새지 않게 꽉 잡아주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실제로 해외 피부 연구에서도 꿀과 프로폴리스 혼합이 피부 회복 속도를 2배 이상 높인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 조합에는 인공 보습제나 화학 방부제가 필요 없다는 겁니다. 꿀 자체가 천연 방부 기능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인공향이나 색소 없이도 피부에 순하고 장기적으로 사용할수록 더 건강해집니다. 단 중요한 주의점이 하나 있습니다. 꿀과 오일의 비율을 잘못 맞추면 피부에 기름막이 생겨 오히려 트러블이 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후반부에서 정확한 비율과 바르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꼭 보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도 발랐는데 왜 별 효과가 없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피부는 인공 성분보다 자연 성분에 더 잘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비싼 화장품에는 물론 좋은 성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향을 내기 위한 향료, 색을 유지하기 위한 색소, 부드럽게 발리게 하기 위한 실리콘, 방부제가 함께 들어있죠. 이런 성분들은 처음엔 감촉이 좋고 피부가 매끈해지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피부 속 세포를 속이는 효과일 뿐입니다. 반대로 꿀과 프로폴리스는 피부 세포가 이건 내게 필요한 영양이야 하고 즉시 받아들이는 천연 성분입니다. 우리 몸은 원래 자연에서 얻은 성분을 자기 것처럼 인식합니다. 그래서 자극이 없고 오히려 세포 회복 반응을 일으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세포의 활성화 반응이에요. 꿀 속의 당분은 세포의 에너지원으로 작용합니다. 쉽게 말해 피부 세포에게 힘을 주는 밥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프로폴리스 속의 항산화 물질은 피부 속에서 일어나는 노화를 막아줍니다. 즉, 꿀은 세포를 깨우고 프로폴리스는 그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둘을 함께 쓰면 피부가 스스로 회복하고 재생하는 힘을 얻습니다. 이건 단순한 보습 효과가 아니라 피부 나이를 되돌리는 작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가 진료 중 실제로 관찰한 환자분 중엔 고가의 화장품을 끊고 꿀 프로폴리스 조합만 꾸준히 쓴 분이 있었습니다. 2달 만에 피부가 탱탱해지고 피부톤이 한결 밝아졌어요. 피부 속 염증 수치도 줄었고 가장 놀라운 건 아침에 얼굴이 덜 붓는다는 변화였습니다. 그건 피부 속 순환이 좋아졌다는 증거예요. 이처럼 꿀과 프로폴리스는 단순히 겉을 바꾸는 게 아니라 피부의 속 구조, 즉 진피층의 회복력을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꾸준히 사용할수록 화장을 덜 해도 피부가 빛이 나고 노화 속도가 느려집니다. 결국 비싼 화장품과의 차이는 단 하나. 전자는 감쪽 같은 거치장이고 후자는 진짜 회복이라는 겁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럼 꿀과 프로폴리스를 어떻게 섞어야 하나요? 비율이 중요하다던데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좋습니다. 이제부터 병원에서도 실제로 사용했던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황금 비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 꿀 한 스푼, 100% 천연 꿀, 가열되지 않은 생꿀이면 가장 좋습니다. 프로폴리스 오일 한두 방울, 농축액이라 너무 많이 넣으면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한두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이 두 가지를 작은 그릇에 넣고 잘 섞어주세요. 꿀이 끈적거리기 때문에 손으로 섞기보단 작은 숟가락이나 면봉을 사용하면 좋아요. 바르는 순서, 세안 후 물기 제거. 얼굴에 물기를 완전히 닦아낸 뒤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야 꿀이 피부에 제대로 밀착됩니다. 소량 덜어 얼굴 전체에 펴 바르기. 너무 두껍게 바르면 모공이 막힐 수 있으니 얇게 도포하는 게 핵심입니다. 특히 눈가, 입가, 볼 등 건조한 부위에 신경 써주세요. 5분에서 10분 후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구기. 너무 오래 두면 피부가 끈적이거나 답답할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충분히 영양이 흡수되므로 10분을 넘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세안 후 가벼운 보습제 마무리. 꿀팩 후에는 이미 보습이 충분하지만 수분크림을 얇게 덧발라주면 보습 효과가 오래갑니다. 사용 주기 일주일에 2, 3회가 적당합니다. 매일 하면 피부가 영양 과다로 오히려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 꾸준히 2주만 해도 피부 톤이 달라지고 한 달 후에는 잔주름 완화와 탄력 개선이 느껴질 겁니다. 주의할 점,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분은 손목 안쪽에 소량 발라 10분 정도 테스트 후 사용하세요. 민감성 피부는 프로폴리스 한 방울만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꿀은 반드시 100% 천연 꿀을 사용해야 합니다. 인공 꿀이나 가공 꿀은 설탕 성분이 많아 오히려 트러블을 유발합니다. 이 간단한 꿀 프로폴리스 조합은 한 번 사용만으로도 피부결이 매끄러워지고 붉은기나 거칠음이 진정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특히 겨울철 건조한 실내에서 피부가 당길 때 이 팩을 하면 바로 피부 속 수분이 살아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정말 그렇게 간단하게 피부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그저 꿀과 오일 몇 방울로요? 네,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피부 세포의 재생 주기에 있습니다. 우리 피부는 약 28일을 주기로 새 세포가 만들어지고 낡은 세포가 떨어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거나 자극이 많은 화장품을 오래 쓰면 이 재생 주기가 40일, 50일로 느려집니다. 즉, 새 세포가 올라오기도 전에 죽은 세포들이 피부 표면을 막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흡수가 안 되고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칙칙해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꿀과 프로폴리스는 이 재생 주기를 정상 속도로 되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꿀 속의 천연 효소와 당분은 피부 세포에게 에너지를 공급하고 프로폴리스의 항산화 성분은 손상된 세포가 빨리 회복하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프로폴리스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세포막을 보호하면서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 즉, 단순히 표면만 윤기 나는 게 아니라 속부터 탱탱하게 차오르는 효과가 생깁니다. 그래서 꾸준히 2주만 사용해도 피부가 스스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피부결이 부드러워지고 그 다음엔 톤이 밝아지며 3주차쯤엔 잔주름이 완화되고 탄력이 느껴집니다. 제가 실제로 환자분들에게 이 조합을 권했을 때 거의 모든 분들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울 속 내 얼굴이 달라졌어요. 화장 안 해도 피부가 반짝거려요. 그건 겉이 아니라 피부 속 세포가 살아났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꿀 프로폴리스 조합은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 지성 피부는 번들거림이 줄고 건성 피부는 촉촉함이 오래 유지됩니다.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모두에게 맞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지속력입니다. 보통 일반 보습제는 몇 시간만 지나면 효과가 사라지지만 꿀과 프로폴리스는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 수분 유지력이 며칠씩 이어집니다. 그래서 매일 바르지 않아도 피부가 편안하고 아침 세안 후에도 얼굴이 당기지 않습니다. 결국 피부가 좋아진다는 건 겉이 아니라 속에서부터 바뀐다는 뜻입니다. 이 자연스러운 회복이 바로 피부를 젊게 되돌리는 첫 번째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는 단순히 건조해지는 것 이상으로 변합니다. 주름, 기미, 탄력 저하뿐 아니라 피부의 회복 속도 자체가 느려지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때 꿀 한 방울, 프로폴리스 한 방울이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은 실제 환자분들이 겪은 세 가지 대표적인 피부 문제를 예로 들어볼게요. 첫 번째, 세안 후 얼굴이 하얗게 일어나요. 극심한 건조와 각질층 손상. 60대 여성 환자분이셨습니다. 세안 후 얼굴이 당기고 하얗게 각질이 일어나 파운데이션이 전혀 먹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이건 피부 장벽이 거의 무너진 상태입니다. 이분께 꿀 프로폴리스 팩을 일주일에 3회 권했습니다. 단 2주 만에 피부 당김이 사라지고 각질이 정리되면서 얼굴이 촉촉해졌습니다. 꿀의 당분이 수분을 끌어당기고 프로폴리스가 손상된 각질층을 보호했기 때문이죠. 두 번째, 기미가 짙어지고 얼굴이 칙칙해요. 색소 침착과 산화 스트레스. 70대 초반 여성분이었는데 수십 년간 자외선에 노출된 탓에 얼굴이 칙칙하고 기미가 넓게 퍼져 있었습니다. 이분께는 꿀 프로폴리스 조합에 레몬즙 한 방울을 추가했습니다. 레몬 속의 비타민C가 색소를 완화하고 꿀이 피부를 보호막처럼 감싸 자극 없이 색이 옅어지도록 도왔습니다. 3주 후 거울을 보고 피부색이 맑아졌어요. 그분의 첫 마디였습니다. 피부가 스스로 산화 스트레스를 회복하기 시작한 거죠. 세 번째, 턱 주변에 붉은 뾰루지가 계속 나요. 염증성 피부와 피지 과다. 이건 남성 환자에게도 자주 나타납니다. 면도 후 자극, 마스크 착용, 땀으로 인한 피지 염증이 원인입니다. 이분께는 프로폴리스 두 방울, 꿀 한 스푼을 섞어 문제 부위에만 하루 한 번 바르게 했습니다. 프로폴리스의 항균 성분이 염증을 잡고 꿀의 효소가 상처 회복을 도왔습니다. 7일 만에 붉은기와 통증이 줄고 10일째엔 거의 자국만 남았죠. 이건 피부가 약을 바른 게 아니라 스스로 회복한 결과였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가 보여주는 건 하나입니다. 피부의 나이는 화장품이 아니라 회복력으로 결정된다는 거예요. 꿀과 프로폴리스는 단순히 바르는 제품이 아니라 피부가 다시 스스로 일하는 힘을 되찾게 해줍니다. 결국 진짜 피부관리란 비싼 제품을 바꾸는 게 아니라 피부의 자가치유 능력을 깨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새로운 화장품을 바르고 며칠간은 얼굴이 환해지고 부드러웠는데 어느 순간부터 트러블이 생기고 피부가 예민해져서 아무 제품도 못 바르게 된 경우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화장품 속에는 피부를 빠르게 변화시켜 보이게 하는 자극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겉으로는 효과가 좋아 보이지만 사실은 피부를 지치게 만드는 일시적 효과일 뿐이에요. 그중 대표적인 게 알코올, 인공향료, 실리콘 오일, 합성 보습제입니다. 이 성분들은 바르는 순간 즉시 촉촉하고 산뜻하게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피부 속 수분을 빼앗습니다. 즉, 겉은 윤기 있지만 속은 말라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걸 가짜 보습 효과라고 부릅니다. 피부는 잠깐 좋아진 것처럼 느끼지만 장기적으로는 건조와 주름이 더 심해집니다. 피부 세포 입장에서는 겉만 번지르르한 거치장에 속고 있는 셈이죠. 또한 대부분의 스킨, 로션, 에센스에는 계면활성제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건 물과 기름을 섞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문제는 피부 장벽까지 녹여버린다는 겁니다. 피부 장벽이 약해지면 외부 자극에 쉽게 붉어지고 트러블이 반복됩니다. 여기에 향을 내기 위한 인공향료는 피부에 미세 염증을 일으켜 장기적으로는 색소 침착과 잔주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향이 좋고 바를 때 느낌이 좋은 제품일수록 피부엔 자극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피부는 화려한 향이나 빠른 효과보다 꾸준히 편안한 자극을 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꿀 프로폴리스 조합이 특별한 겁니다. 이 조합에는 인공향, 알코올, 실리콘, 방부제가 전혀 없습니다. 피부 본연의 리듬을 깨뜨리지 않기 때문에 매일 사용해도 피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쓸수록 피부가 진정되고 부드러워집니다. 피부는 화장품의 양이 아니라 질에 반응합니다. 얼마나 비싼 브랜드인지보다 얼마나 순하고 자연스러운지가 더 중요합니다. 결국 진짜 피부 미용의 핵심은 바르는 게 아니라 지켜주는 것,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게 가장 강력한 젊음의 비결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실제로 4주 동안 꿀 프로폴리스 조합을 사용한 환자분들이 놀라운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좋아졌다 수준이 아닙니다. 피부 구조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1주차 피부가 진정되는 단계. 처음 일주일은 대부분 피부가 차분해지는 기간입니다. 건조하거나 예민했던 피부가 서서히 진정되고 세안 후 따가움이 줄어듭니다. 피부가 휴식을 얻는 시기죠. 꿀의 보습 성분이 피부 장벽을 감싸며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게 막아줍니다. 이때부터 피부가 본격적으로 회복을 시작합니다. 2주차 피부가 되살아나는 단계. 2주차에 들어서면 대부분의 분들이 얼굴이 환해졌어요 라고 말합니다. 피부 속 순환이 좋아지고 죽은 각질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프로폴리스의 항산화 작용이 피부 속 미세 염증을 없애주며 얼굴빛이 투명해집니다. 이때부터 화장이 훨씬 잘 먹기 시작합니다. 3주차 탄력과 윤기가 돌아오는 단계. 3주가 되면 피부를 만졌을 때 탱탱한 느낌이 살아납니다. 이건 꿀의 효소와 프로폴리스의 플라보노이드가 콜라겐 생성을 촉진했기 때문이에요. 피부 속 세포가 스스로 새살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잔주름이 옅어지고 볼이 부드러워집니다. 한마디로 속이 차오르는 피부가 되는 시기입니다. 4주차 피부가 완성되는 단계. 4주차에 접어들면 거의 모든 분들이 피부톤이 맑고 균일해졌다고 느낍니다. 칙칙했던 얼굴이 자연스럽게 빛이 나고 잡티와 붉은기, 기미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가장 놀라운 건 피부 탄력의 변화입니다. 손으로 잡아당겼을 때 다시 돌아오는 속도가 처음보다 훨씬 빨라졌죠. 피부가 건강을 되찾았다는 신호입니다. 이건 단순한 보습이 아닙니다. 피부 속 세포가 살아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건 화장품이 아니라 피부 영양제 같아요. 4주라는 시간은 피부가 완전히 새로 태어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주기입니다. 그 시간을 꿀과 프로폴리스가 도와주는 겁니다. 그 어떤 고가 화장품보다 이 두 가지 천연 성분의 조합이 더 강력한 이유죠. 여러분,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이제 피부 관리의 진짜 핵심을 아셨을 겁니다. 피부는 비싼 화장품으로 채우는 게 아니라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것이 가장 큰 선물입니다. 우리가 흔히 젊음을 잃는다고 말하지만 사실 세포는 나이를 먹는 게 아니라 지치고 건조해지는 것입니다. 그 피로를 풀어주는 첫걸음이 바로 자연의 힘, 꿀 한 방울입니다. 꿀은 단순히 보습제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피부를 살리고 보호하는 생명 에너지가 들어 있습니다. 프로폴리스와 만나면 그 에너지는 배가 되어 피부가 다시 숨쉬고 빛을 되찾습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며 배운 것은 이것입니다. 피부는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먹고 어떻게 자고 무엇을 바르는지 그 모든 것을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화려한 병보다 정직한 성분 한 방울을 믿으세요. 꿀과 프로폴리스는 비싼 병에 담긴 화학 제품보다 훨씬 오래 당신의 피부를 지켜줍니다. 그건 단기 효과가 아니라 세포가 스스로 회복하는 자연의 리듬을 되찾아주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의 얼굴은 매일 세상과 마주합니다. 그 얼굴이 건강하면 마음도 밝아집니다. 당신의 피부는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몸과 마음의 상태를 보여주는 거울이에요. 이제부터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내 피부는 회복 중이야. 그 말 한마디와 꿀 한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피부는 스스로 젊어질 힘이 있습니다. 단지 그 힘을 방해하지 않고 지켜주는 것.
그게 진짜 피부 관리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화장대에 그리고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변화를 일으키길 바랍니다. 당신의 얼굴은 아직도 충분히 젊습니다. 이제 꿀 한 방울로 그 젊음을 다시 깨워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